잘 마른 나무. 햇빛과 바람에 잘 마른 나무는 연기조차 없이 이롭게 타지만 구정물에 젖은 나무는 세상에 검고 매캐한 연기를 피어 올린다. 우리 인생도 파란 불꽃을 내며 완전하게 연소되어야 아무런 찌꺼기가 남지 않고 세상에 해를 끼치지 않으니 몸을 항상 밝은 곳에 두어 구정물이 스미지 못하게 하고 가슴을 항상 열어젖혀 구정물이 고이지 않게 한다면 우리 인생도 세월에 잘 말라 밝고 아름답게 세상을 배우겠지요.